참 우리 여기 정말 눈물이 나지.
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친정엄마가 있는 병원을 찾았습니다.
아이고 할머니, 엄마가 할머니 때문에 병원도 못 간다잖아.
뭘 못 가.
아이고.
그새 더 안 좋아진 친정엄마.
다리 수술 잘하고 오라 그래.
내 수술하고 올까? 수술하러 갈까? 다리 아픈 거 수술하러 갈까?
하고 싶은 말이 있는 듯한데 선뜻 대답하지 못하는 친정엄마. 치료를 포기해야 할지 엄마의 고민이 점점 더 깊어지는데요.
오늘 어떨란가 내일 어떨란가. 하루하루 아주 저기 하네.
하루가 다른 친정엄마를 두고 차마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옮기는 엄마. 그리고 그날. 어쩔 수 없이 엄마는 차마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옮기는데요. 그리고 그날. 친정엄마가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리고 며칠의 시간이 흐른 후 수척해진 얼굴로 병원을 찾은 엄마. 친정엄마를 떠나보낸 상실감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한 듯한데요.
그렇게 돌아가실 줄 몰랐어. 그런 게 갑작스럽게 그래 돌아가시네.
몸도 마음도 많이 지쳐있는 것 같아 걱정입니다.
어젯밤에도 아휴 계속 마음이 안 됐다고 마음이 아프시다고 그러시고, 그래서 제가 안정을 시켜드린다고 시켜드리는데도 <laughs> 저렇게 안정을 못 찾는 것 같아요. 좀 더 잘해주지 못했다는 그런 마음이 자꾸 드시는가 봐.
엄마는 무사히 치료를 받을 수 있을까요?
재미에 감동을 더하다. TV조선.